이제 동방 프로젝트 모드 거의 마지막이죠? 마법의 숲. 요 플레이 마치고 더 이상 뭐 플레이할 계획은 없는데 그 마지막을 가봅시다. 아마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은데 먹어야 되는 땅이 여기저기 있긴 하지만 뭐 먹는 것 자체는 어렵지 않아서 많이 먹어야 되는 것도 아니고. 네, 안녕하세요. 자, 일단 좀 봅시다. 코올 같은 건? 어이구, 명나라랑 조선은 난리가 났네? 근데 알바 아니죠. 네. 이 난리가 나면 어떡할 거야? 여기서 이송 돌려주고. 자, 미션 트리를 좀 더 봐보면은 지금 와시트, 벵골, 파리, 콘스탄티노플에 뭐 이래저래 있는데 일단 배를 잘 제작을 해놔야죠. 배가 좀 적군요. 네, 안녕하세요. 배를 더 제작을 해야 되고. 자, 누구랑 또 싸워야 되나? 조선이 얼마 안 남았는데 조상님하고 한번 놀고 갈까? 굳이 조상님을 후드려 패야 되나 싶기도 한데 나중에 코올 들어오면 귀찮으니까 살며시 쓰다듬어 주고 가도록 합시다. 아유, 렉. 반란은 다 잡았죠? 반란 싹 잡았고. 장님 한성 대체하셔야죠. 장님이 이기면 대체할 수 있을지도 몰라요. 자, 다른 미션도 좀 깨게 공장? 땅이 지어놓고. 아, 근데 아직 한참 남았잖아, 생각해보니까. 절반은 빤스런에 있자. 뭐 유지비라도 끄고 살죠. 딱히 켜놓고 있을 이유도 없으니. 개종 열심히 하고. 아유, 개종할 때 많네. <clears throat> 아, 생각해보니까 조선 때리면 명나라 휴전쿨도 주네. 조상님하고 놀지 말고 그냥 갈까? 아니면 명나라하고 더 놀아? 마이의 중국. 마이 중국이 나왔습니다. 이가 뭐지?
민주코어나 좀 받고. 와, 이제 끝이 없네, 끝이 없어. 그냥 저쪽 갈 준비나 해야겠다. 뭐야, 페르시아가 여기를 막아버렸네? 자, 바시트, 너 친구가 누구냐? 맘루크. 페르시아는 오스만 동맹? 아니자 있네. 자, 그냥 갑시다. 조선이고 명나라고 나발이고. 애들이야 뭐 병력만 많이 뽑아놓으면 조용히 살겠지 뭐. 에다가 병력 좀 준비해놓고. 자, 떠나자. 일단 완성된 배도 합류하고. 그리고 굳이 싸워서 이길 필요 없이 그냥 점령만 하고 있어도 되거든요. 꼭 싸워서 뭐 승리를 할 필요 없이. 상태 안 좋은 건 빼고 가자. 말을 하고. 이자야, 반갑다. 누가 거기에 있으래. 존재 자체가 잘못됐구나. 피해자가 바뀌는군요. 나이는 14살? 크하가 왜 씹덕하이가 됐죠? 뭔가 이상한데요. 어쨌든, 네, 안 이상한가? 네, 안녕하세요. 혁신성이나 받아놓고. 대형주철 대포. 배우신 분이라니 이거 어디서 배웠는지 모르겠지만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어이구 어이구. 전진기지 만들어 놓긴 해야겠구나. 어우 야. 아프다. 배 터져요. 해군 치워. 와, 배 터져요. 급한 대로 그냥 여기에 앉자. 급한 대로 여기에 상륙해야겠네. 이 배 터진다. 기술? 아직 이념 나올라면 멀었으니. 콘스탄티노플 갈 때는 어떻게 가지? 너 무슨 종교야? 수니파야? 챗. 아크코인유를 밀어내고? 좀 그런데 그건.
맘루크야, 그 뭐야, 수에즈 운하 좀 뚫어주면 안 될까? 너 운하 뚫을 줄 모르니? 아, 그런 것도 못하니 혹시? 그런 것도 못하는 나약한 녀석이니? 아, 후계자야? 겁쟁이면은 그 겁쟁이를 극복해야죠. 전쟁터로 가서 싸우다 보면 극복될 겁니다. 자신의 단점은 극복하라 그랬습니다. 그거가 더 커 보이네요. 기분 탓입니다. 페르시아야, 이리와. 왜 도망을 가? 도망간다고 살 수 있을 것 같아? 그런 엄청 치네. 나중에 어차피 오스만하고 싸워야 되니 페르시아는 뭐 이번 기회에 좀 밟아놔도 되고. 일이 그렇게 싸움을 잘해? 아이, 궁금하다. 얼마나 잘하는지 시험해보자. 어? 이겼네? 마지막 다이스 덕분에 이겼네. 진 줄 알았는데. 페르시아야, 난 많은 걸 원하지 않아. 근데 넌 아무것도 안 주겠다 그러네? 타노스만님 <laughs> 1200원 후원 감사합니다. 타노스만? 에헤이, 저건 평행우주의 스만입니다. 이 지구에서의 스만인 그렇지 않아요.
The entire time I knew him, he only ever had one goal: to wipe out half the universe.
뭐야, 분할국하고 황제도 못 먹는 찐따 보헤미아잖아?
If he gets all the Infinity Stones, he can do it with the snap of his fingers. Just like that.
Tell me his name again.
Thanos.
We got one advantage.
인류측 너무 약한데.
He's coming to us. We have what Thanos wants.
오구리 무엇?
So that's what we use.
아니, 마쿠리아는 왜 나와?
Let's talk about this plan of yours. I think it's good, except it sucks. So let me do the plan, and that way it might be really good.
어, 프로이센 강해 보인다.
Wow.
와우. 어, 여기까지 안 다네, 코어가? 아이씨.
The end is near.
When I'm done, half of humanity will still exist.
러시아 죽어요.
Perfectly balanced, as all things should be. I hope they remember you.
금하고 섞이니까 이상하다. 흐흠, 이거 아무래도 안 되겠구만. 지원군을 더 불러와야겠어. 아무래도 우리가 집에 가는 날은 오지 않을 것 같다. 이 400연대로 끝을 봐야겠다. 400연대 안 되나? 아니, 100연대 온 거죠? 이 200연대로 끝을 봐야겠다. 200연대만 더 불러가지고. 이게 굳이 땅을 안 먹어도 승점만 높으면 되니까. 산지 꼬라박은 좀 비켜라, 좋은 말 할 때. 어우씨, 배 졸라 아파. 어? 뭐야? 이게 침몰을 하네? 나포한 배였나? 우리는 집에 가지 않는다. 집에 가지 않고도 살아갈 수 있다. 아? 여러분, 유럽을 보러 갑시다. 모두 배에 탑승하세요. 어이씨, 업그레이드 할 시간이네. 아, 내 땅에 있어야 업그레이드가 되는데? 업그레이드 하고 가자. 인력 후달리겠다. 요건 침해라니. 요정은 권리 따위 없습니다. 괜찮아요. 우리 병사들은 인형이니까. 다 인형이라서 괜찮습니다. 알아?
수리되려면 좀 한참 있어야 될 테고. 그럼 인권 침해 아닌가? 형권 침해는 아닐 거 아니. 아니, 인형이라니까요. 인형. 인형한테도 권리가 있습니까? 인형한테 권리가 어디 있습니까? 인형 따위에겐 권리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인형 따위가 권리를 찾아. 이력을 받아버릴까? 아니다. 너희들이 그렇게 싸움을 잘한다며? 우리 함께 붙어보지 않을래? 말 잘한다. 인형 유리천장. <laughs> 인형 혐오를 멈춰주세요. 돌아라. 그래, 돌아가자. 맘루크야, 즐거웠다. 다음에 보자. 아니, 니 왜 스페인 동맹이니? 뭐 스페인하고는 싸울 일 없으니까 뭐. 하지만 동맹은 끊어놓고 싶게 생겼군요. 생긴 게 그렇게 생겼어요. 수리 다 됐죠? 오케이. 배수리 완료. 제독은 없나? 제독이 없다니! 갖고 와. 없으면 만들어내. 인형으로 만들어. 일본에 있는 땅을 상인놈들에게 주자. 상인놈들 일본에서 장사해라. 준주가 너무 안 풀려져 있다 근데. 얘 자치도는 뭐 다 내려갔네. 달리기 오케이. 제독은 달리기가 중요하지. 출발하자. 여기에 소모성 피해 감소 조언과 그런 거 있으면 좋을 텐데. 조언가? 아니 트레이. 들어가라. 야, 거기 우리 상륙해야 돼. 비켜. 이대로 전 유럽을 돈다. 그러니까 우리 배 어떻게 저기까지 가지? <laughs> 배가 저기로 가는 것도 문제인데? 배가 어떻게 절로 가지? 흐흠. 를 받아봐야 되나?
포르투갈! 포르투갈 나와라! 포르투갈 나와라! 뭐 할래? 경 사이의 거리 168? 아니 왜 이렇게 멀어? 아니야, 우리 멀지 않아. 그흠. 배가 저기 너머로 어떻게 가지? 수에즈 운하가 필요한데. 일단 미션을 클리어하고 생각해보자. 그 와중에 한 입만 실화인가? 뭐 승점 70점만 채우면 상관없다만 70점을 못 채우면 안되니. 아, 통제가 안 됐구나. 아, 나 뭔가 했네. 정작 여기를 색칠을 안 해놓고 있었네. 자, 이 땅은 이제 제 겁니다. 자, 근데 와시트의 개발도가 올라가는데? 선물해준 건가? <laughs> 내 땅이 아닌데 개발도가 올라가는데? 와, 선물 오졌다. 너무 착하잖아. 자, 얜 속국화를 하자. 막 선물해주네. 자, 개발도 선물이야. 자네가 휴전을 하면 길을 안 줄게 뻔하니 나는 오스만을 치기 위해 너에게 길을 받기 위해 위해서 그걸 위해서 그 전쟁을 하겠다. 다른 뜻이 아니야. 다 너가 길을 안 줘서 그래. 니 때문이야. 수에즈 운하 뚫릴 때까지 존버 타는 건 너무 가혹한 행위인 것 같습니다. 자, 콘스탄티노폴리스. 잠깐만, 콘스탄티노폴리스 저쪽이잖아. 곤란한걸? 이 위로 돌아가야 되나? 지도가 없는데? 라코니아, 우리 조금만 이러고 있을까? 속국 땅인데 속국한테 다 줘버릴까? 아, 이 들어오질 않았네. 내가 저기까지 어떻게 가지? 지도가 필요한걸? 라코니아, 우리 이러고 있자.
아, 후계자한테 돈 써줄 필요 없는데. 그러니까 지도만 있으면 어떻게든 넘어갈 순 있겠네. 1.58. 차라리 동맹을 해가지고 하나 받아내는 게, 근데 문제는 동맹이 안 되지만. 최대한 많이 오르는 걸로. 1.64, 1.39, 안된다. 1.47, 1.80 까지만 채워봐. 조금만 버티고 있어. 괜찮아. 다 괜찮아질 거야. 모든 게 다 괜찮아질 거야. 우리 인력 그만 가져가라. 배가 저기까지 들어가긴 해야 되는데. 뭔가는 첩보함 구축 쓰고 있고. 넘칠 수도 있지. 만 안녕. 와, 너네 장군 좋다. 정말 강해 보이는구나. 드디어 코어링이 끝났군. 미션 깨려고요. 네, 미션을 점령을 안하고 그냥 깨버릴라 그러는데 지도가 없어서 문제네. 친구가 필요한데. 나랑 친구할 사람 손... 한 명도 없어. 한 명도 없어? 아, 한 명도 없네. 하하하하하. 전쟁 중이라 그렇긴 하지만. 전쟁 중이라 그렇네. 전쟁 끝나면 좀 생긴다. 어쩔 수 없군. 나머지는 전쟁을 하면서 답을 찾아보는 걸로. 아, 좀만 버텨봐. 외교관이 돌아오는데 시간이 걸린다. 미션 클리어 공장 제작인가? 아닌데. 그냥 눌러버려. 미션이 완료되는데 완수된 임무가 있다고? 어디? 뭘 완수했는데. 아, 이게 있구나. 세상에, 이걸 모르고 있었네? 저런 게 있었네? <laughs> 저걸 못 보고 있었네? 어우, 세상에. 이런 멍청한 짓을.
그래도 저쪽 위쪽 지도는 훔쳐야 되는데. 여기 크림반도죠? 크림반도. 테니아. 테니아 지방인가? 이거 다음에는 그 대하빌이요. 흑해 대초원? 근처까지 가야 되네. 아씨. 용병 비싸죠? 용병 얼마 없어. 요관이 부족해. 이거 돌아오는데도 한참 걸리는데. 터진 대하빌 대신 새로운 대하빌입니까? 아니요, 하던 거 이어서 하죠. 무슨 새 지구로 가나요? 당초 버그 때문에 그냥 한번 실패했을 뿐, 즉 뭐 플레이 클리어 불가능한 미션을 만난 것도 아닌데 그냥 다른 전략 쓰면 되는 거. 아, 이거 못하겠다. 오스만 거는 다 빠졌겠다. 후계자 내가 싸움에 하라 그랬니? 그랬구나. 후계자는 싸움하면 죽는 병에 걸렸나봐. 뒤져. 아, 저기까지 탐험이 안된다. 예일주를 보내면은 다같이 침몰하겠지? <clears throat> 오케이, 흑해대초원 됐다. 저쪽 시야 받았으면 끝났지. 아직 지도 훔치기 가능하네? 근데 이제 훔칠 데가 없는. 저쪽? 여기는 대서양. 여기까지는 안, 북대서양은 저 위쪽이잖아. 남대서양. 엄성이나 빨리 해라. 10 아래로 떨어졌네. 안돼, 올려놔. 아나, 니 군대 없니? 아, 잠깐만. 휴전해야지. 휴전을 계속 안하고 있었네. 전피 오른다. 아, 휴전하자. 우리는 평화를 원한단다. 우린 평화를 사랑해요.
만한 이 병력 어딨니 근데 도대체. 다 어디다 갖다 팔아먹었어? 일부는 남기고 일부는 돌아가자. 체르케스하고 동군? 어? 오스만의 군대다! 70연대! 너의 강력함을 보여줘 오스만아. 근데 70연대가 다니? 다 아닐 것 같은데? 이게 다 맞아? 구라치지마. 다 아니지? 다네? 야, 우리는 59연대밖에 안 되는데? 저 질 것 같다. 좀 줘봐. 나 좀 갑시다.